그랬어. 도저히 못 살겠다고.
와, 엄청 많이 샜네 진짜. 2, 3일 만에.
이거 1년 좀 넘었는데 이거 냉장고 새로 산지 의자 없어요.
여기 의자 있나요? 의자, 의자.
사다리?
네?
내 거,
사다리랑 여기 전기 테이프.
사다리하고 전기 테이프?
네.
네.
뜯어요.
이거 등 떼놨다가 나중에 달아야 돼. 물 멈추거든, 이거.
나중에 바꿔야 돼요. 이거 안 돼.
아, 그러니까 나중에 등을 새로 달아야 된다고, 이거.
네.
뜯어놨다.
네, 나중에 바꿔야 돼.
근데 왜 이게 냉장고에 물이 떨어졌었나요?
요리 물이 흘러가지고, 요리 물이 젖어가지고,
합천됐나?
코도 빼놨어요?
코도 안 빼줘. 냉장고 써야 되니까. 밑에는 불이 들어오는데 불이 꺼져버려. 이거 1년 좀 넘은 거예요. 이거 새로 산지.
밑에는 들어오네.
네, 위에만 안 되는 거예요.
냉동이 안 돼?
네.
속에 물 먹으면 안 되는데 위에 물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
냉동이 안 돼.
아, 이거 청구해야죠, 뭐.
아, 여기서 떨어져서.
네, 청구해야지.
네.
그러고요, 지금?
잠갔어요?
네. 그거 잠갔다고. 그거 잠그는 거 기본이잖아.
들어와요. 점검 들어와요. 돌아가지 않아요.
아니, 제가 물을, 내가 물을 잠갔었거든.
점검 들어왔어요, 금방. 그래서 점검 들어. 안 되는 거죠, 점검 들어오면.
그러니까 난방이 새는 거라고요.
그렇죠.
서울 어디서 오신 거예요?
아, 저는 은평구예요.
은평구?
네.
은평구 가끔씩 전화 오는데 은평구 거기 공사해달라고? 근데 멀어서 못 간다 그러지.
예? 나도 연락 주세요. 나도 한번 협업 한번 해보려고. <laughs> 가끔.
압이 많이 새요. 여기 많이 떨어져.
물 많이 떨어져요, 지금.
많이 새겠는데?
많이 새요, 지금. 쪽쪽쪽쪽 많이 떨어져요.
앞 떨어지는 게 속도가 빨라요.
네, 맞아요. 지금 물 많이, 많이 떨어져요, 지금. 아, 지금 압력을 좀 내려보니까 난방 배관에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물이. 네, 물이 압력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물이 많이 떨어져요. 네, 네. 지금 하고 있어요, 다 지금 아예. 네, 아예 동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거기 뭐, 입구에, 뭐,
여기는 자기네가 사는 거예요.
거기 뭐 수도가 뭐, 터진다, 어쩐다, 뭐.
우리 자기네가 사는 거라고. 그 자체가. 여기만 안 떨어지면 되지.
그거는 상관없는 거예요. 여기서만 떨어지면 되지.
알았어요. 일단 나중에 거기 뭐, 저긴 하고, 일단.
잠깐만 여기 와보시겠어요? 그거 놓고 오세요. 요거 다이 빼야 돼요.
이거?
사장님, 찾았는데, 어찌 한번 사장님 걸로 한번 기계 들어보시겠어요?
네. 네. 네,
네.
여긴가요?
거기요?
다찾아의 누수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거도 있다고.
아, 그래요?
그 기계도 있다고.
아, 예. 거기 있어요.
옛날에도 거기 터졌던 자리인데?
아, 그러면 딱 맞네, 진짜.
여기 물기가 여기 쪽이, 이쪽에가 제일 많잖아. 여기. 한번 넣어봐요. 가서 한번 넣어보세요. 퐁퐁물 좀 만들어 보세요. 퐁퐁물.
퐁퐁물이요? 여기 있어. 퐁퐁물을 만들어요?
조금 만들으세요. 저 위에 저거 여기 보인다.
이게 물이 이게 뻑뻑뻑 올라오는데?
여기, 여기,
뽀글뽀글? 바로 나오네. 쏟았네. 여기 나오네. 이만큼 다 갈아다갔네. 아유.
여기가 갈라졌어.
예, 삐뚤삐뚤.
근데 난방 배관이 바깥에는 괜찮아 보이는데 이 안쪽이가 별로 안 좋다, 상태가.
오래돼서 이 집이.
여기 사신 지 오래되셨나?
예, 10년 넘었어요.
먼저 난방 배관에서 터진 적 있어요?
여기가 많이 고쳤어요.
고쳤어요?
예.
근데 여기도 고쳤네, 뭐.
이 집도 많아요. 여기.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이건 아주 집에 다 갈아버리고,
<clears throat> 수도도 몇 번 터졌나 보지?
그리고 아예 갈았어요, 통째로. 이거는 지금 못 가는 거지.
그래서 아주머니 오자마자 장판지 먼저 딱 들치시더라고. <laughs> 하도 오래 해서 여러 번 해서 그런지, 아, 이게 그 매뉴얼을 알고 계셔.
예.
<laughs>
여기도 크랙 갔는데 여기는 상태, 이쪽까지도 깨졌네.
그래, 거기도 기네, 진짜.
다 갈아야지, 이제.
그래서 여기도 여기 소리가 나더라고.
예.
차라리 여기 있는 걸 전체를, 여기 전체를 다 갈아야 돼, 원래는.
이사 가면 갈아야 돼.
그렇지. 이사 가면 갈아야.
내가 집 때문에 그냥 이사자가 만지지 못한다, 나 사고서. 여기 하면 여기 터질 것 같아서.
그러네.
응.
가장 최근에 언제 고쳤어요?
이거요? 21년도인가? 작년에.
작년에?
예.
심심하면 터지는 집이네.
예?
심심하면 터지는 집이야.
예, 10년 터져요. 이거. 그 후수를 쓰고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두 군데요?
네.
여기는 좀 괜찮아요, 여기하고? 괜찮아요?
지금 일단은 괜찮은 데를 자른 거예요.
예.
예, 뭐, 다 자를 수는 없잖아.
응. 응. 예.
예, 과자,
사고서.
아유, 이거 어떡하냐, 이거.
과자, 과자. 이거 나중에 또 터져. 이번에 수리하고 다음에는 교체해야 돼.
이거 온수가 반도 안 써줄래죠?
여기 눌러. 눌러요. 네, 그렇게 누르시면 돼.
됐어요. 퐁퐁물 좀 줘보시겠어요? 거기는 괜찮아요?
하는 중이에요.
안 올라와.
네, 안 올라와.
퐁퐁물 줘봐요.
네네.
안 올라와.
네.
내 앞에 빠져. 아, 여기서 새네. 어이구, 제대로 쪼이는 데가 없어. 여기 큰 데서 새네, 저기 배관에서.
네? 아, 그러네.
저 배관 덮은
아, 저기 덜 쪼여졌구나.
나비 밸브가 맛이 갔는데.
너희를 갈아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분배기도 갈아야 되려나, 그러면?
아니야, 나비 밸브만.
네, 그러면?
이제는 압은 안 떨어져요. 이제 압이 안 떨어지죠. 안 떨어지죠?
네, 그러네.
됐다.
따로 있죠?
이제 돌아간다. 이제 물 들어가요.
이거는 다 따로 있잖아. 막 돌아가네.
물이 다 빠졌었으니까 이제 채워줘야지.
물을 다 빼서.
저거 수리한 거예요, 저거 밸브. 저거 밸브 수리했다고. 저거 새거 보이죠?
누구 새거 하나? 제 앞에 거 말씀하시죠?